컴퓨터 껐어요?
껐는데 종료 눌렀는데 안 꺼졌나 봐요.
껐다고 하시면 안 껐는데. 우리 느헤미야 11장 1절만 한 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리고와 10분의 1은 걸어가면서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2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아멘. 느헤미야가 포로의 삶을 살다가 극적으로 귀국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나라를 어떻게 하면 다시는 그런 불행한 나락에 떨어뜨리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갈 것인가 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성곽을 쌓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성곽을 쌓지요. 성곽을 쌓고 난 다음에 이런저런 이제 나라를 다시 세우는 작업을 쭉 해 나가면서 이제 골고루 사람들이 살아야 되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어디서 누가 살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들을 쭉 펼쳐오고 있습니다. 10장에서는 살아갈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각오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어떻게 말하면 그 나라를 끌어가기 위한 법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합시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삽시다 라고 하는 어떤 약속, 맹세하는 그런 내용이 10장의 내용이었다고 한다면, 그럼 그 내용을 가지고 11장에서는 우리가 어디서 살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11장을 보면서 우리가 공동체의 일원이라면 어떤 자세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타당한 삶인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기 보니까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다. 두 가지 목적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나는 지도자가 나라를 통치하기 위해서 수도에 있어야 되니까, 수도니까 당연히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경제 특구고 무슨 교육의 도시고 여러 가지 문화적인 혜택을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살고 싶어하는 곳이라고 한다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적지 않을 텐데, 특별히 돌아온 입장에서 고향에 가고 싶은 마음들이 클 텐데 여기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니까 어떤 지도자답게 끄떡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 게 하나하나 얘기를 들어보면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좀 인구를 분산하기 위해서 세종시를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인구 분산 정책을 막 많이 펼쳤어요. 가까이는 분당도 만들고 서울 근처에 일산도 만들고 해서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인구가 분산이 됐나요? 분산이 되지 않았어요. 인구를 분산하는 목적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구를 분산한다는 것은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삶의 자리도 거기여야 되고 직장도 거기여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는 계속 서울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다라고 하는 거지. 심지어 좀 멀리 충청도까지 뛰어났어요. 세종시라고 조치원에다가 세종시라고 하는 이름을 다시 만들어서 거기다가 막 수도의 핵심인 우리 사람 삼권 분립 중에 어떤 우리 입법부까지 옮겨가면서 이제 막 하겠다고 하고 행정부까지 옮겨가면서 하겠다고 합니다. 이제 입법부도 온다고 그래요. 국회까지 온다고 그럽니다. 다 간들 뭐 하겠냐고. 그래도 계속 서울 살 텐데. 그러니까 누군가는 아, 국가 정책이 이렇다네 하다고 한다면 완전히 내가 움직여서 거기서 살아야 되는데 아니야, 나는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야. 이런 자세들. 이게 정말 이 말씀을 볼 때 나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요. 정말 거기가 살아라! 살아야 되는데 그러냐는 거지. 우리 무슨 가족 무슨 가족 해가지고 다 갈라 떨어져 있고 돈 버는 사람은 가 있고 또 언젠가 다시 또 호시탐탐 기회를 또 올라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하고 있지 않냐는 거지. 그래서 너는 국가의 명을 받고 거기 가서 살아라 할 때 아멘 하고 가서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일까? 쉬운 일이 아니라 일단 이 말 간단한 말씀이지만 굉장히 은혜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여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좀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막 전부 다 나 살고 싶은 데에 가겠다는 거예요. 난 그 얘기 들을 때 참 충격인데 금산시, 금산이 시인가? 시가 아닐 텐데 인삼의 고장 금산하고 서울하고 면적이 같다는 거야. 근데 거기는 인구가 한 7만 명도 안 된다는데 서울은 1000만 명이 산다는 거야. 똑같은 면적이 어떤 데는 1000만 명이 살고, 말하면 뭐 알겠어요? 우리나라 전 국토에 서울 경기만 모여 살면 전 국토의 절반이 거기 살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물론 어쩔 수 없이 그쪽에 돈 벌 거리가 있고 공부할 거리가 있고 거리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이해가 되긴 하는데 그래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정말로 국가 정책이 어디에 살아도 괜찮은, 어디에 살아도 좋은 그런 정책을 펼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골고루 다 어디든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1절에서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했다. 제가 볼 때는 두 가지인데요. 이 제비를 뽑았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지. 하나는 너무 많은 지원자가 있으니까 지원자 중에 뽑으려고. 또 하나는 어떠니까? 너무 지원자가 없으니까. 거기 있긴 있어야 되니까. 근데 후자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내가 여기 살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군대 생활을 우리 하는 여러분도 군대 생활하고 왔는데 우리 때는 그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 가만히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신검 받으래. 신검 받았어요. 어느 날 갑자기 영장이 나왔어요. 그냥 갔어요. 그래서 훈련을 받았어. 훈련을 끝나고 나니까 어느 사단으로 보내. 사단에 갔더니 거기 수용연대가 거기 전역하는 병사들하고 또 이제 입대하는 병사들이 함께 있어요. 거기 이제 보충대라 그래. 병력을 보충해 주는 거야. 그러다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다 검사해가지고 너는 사단에 있어, 너는 연대에 있어, 너는 대대에 있어, 너는 중대에 있어, 너는 어느 소대에 있어 해서 다 데려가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신검 받으라 신검 받고 와서 훈련 받으라 훈련 받고 어느 사단 가라 하면 사단 가고 사단에서 어느 부대를 가라 하면 가고 거기 갔지. 지금처럼 나는 어떤 걸 희망해요. 나는 문전면허가 있어요. 나는 뭐 어떤 데 가고 싶어요. 막 이러지 않았다는 거죠. 지금 너무들 약해가지고 나 이때 그 나라 가고 싶지 않아요. 딴 나라 가고 싶어요. 나 지금 군대 가고 싶지 않아요. 다음에 가고 싶어요. 가능하면 안 가고 싶어요. 이게 뭐냐고. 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국가의 부름을 받은 군인들마저도 나 그러고 싶지 않아요. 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래요. 이게 뭘까? 1절 말씀을 보면서 야, 정말 이렇게 나라에서 하라고 하면 난 갑니다. 어디든 갑니다. 하는 마음으로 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크다. 우리가 목사들이 목사 되기 전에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매 학기마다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매 학기마다 애국가처럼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부름받아 나선 이무 어디든지 가보리다. 아골 골짝 빈들에도 소돔 같은 거리에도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매번 예배 때마다 그걸 불러. 그래놓고 막상 어디 가시오 그러면 아이고 거기 너무 멀어요. 아이고 거기 너무 고생스러워요. 아이고 거기 뭐 어때요 하고 못 가겠다는 거야. 그럼 찬송을 왜 불렀어 그걸? 응?
이런 걸 보면서 나라도 그렇고 또 교인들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에서 뭔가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막 기도하고 뭐 했던 사람들도 또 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넌 여기서 살아라 할 때 아멘 할 것인지, 넌 여기서 봉사해라 아멘 할 것인지, 아니요, 나는 뭐 친구들도 많고요, 뭐도 많고요, 이런 데 가고 싶어요, 그런 시골에 가고 싶지 않아요, 그런 데 가고 싶지 않아요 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나를 돌아보는 생각을 좀 가져보기를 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보세요. 2절에 볼까요? 뭐라고 그랬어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어때요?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 이 말을 보면 예루살렘 거주하는 것이 쉬웠다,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다. 희생이었다는 거야. 아, 그래 너희들이 뽑혔다고 그래서 제비를 뽑아 뽑혔다고 그래서 거기 산다고 결정해줬으니 고맙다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꺼이 복을 빌어주마 하는 거야. 응? 이런 얘기 얼마나 참 서로 간에 감동이 됩니까? 그러면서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그랬어요. 저는 계속 이게 오늘 이 느헤미야를 오늘뿐이 아니라 계속 보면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각각 있어야 될 자리에 있었다. 그런 사람들 중에 주로 어떤 나름대로 대표성을 띈 사람들이 기꺼이 그것을 아, 내 책임이야 라고 믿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자랑스러운 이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은 읽어줘야 한다는 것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5대손이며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5대손이요 스가랴의 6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인데 다 뭐였더라?
음,
용사였더라 하는 겁니다. 수도를 지키기 위해서 아무나 된 게 아니라 수도를 방어하기에 좀 어느 정도 능력을 갖춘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을 세워놨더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언제든지 수도는 어떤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어딘가에 공격을 받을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거기 있는 것은 안전하다, 여차하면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래서 서로 사실은 기피하는 곳이었는데 선출해서 지도자들은 기꺼이 이렇게 해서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 있게 됐다. 500여 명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됐는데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다?
음,
용사들이었다. 그리고 수도를 다시는 뺏기지 않도록 그들이 그런 든든한 어떤 방어를 하면서 아주 잘 사는 사람들이 됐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5대손이요 이디엘의 6대손이요 여스야의 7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산헤드린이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핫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이제 감독의 버금 바로 밑에 라인 정도 되는 거요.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사람들만 살게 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감독도 세우고 쉽게 말하면 부감독도 세워서 사람들을 잘 관리하면서 그 곳에서의 삶이 좀 견고해질 수 있도록 함께 어떤 컨트롤 타워가 생겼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 중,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남쪽 유다는 원래 불화받기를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불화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 이렇게 가 있고, 물론 다른 사람들도 갔는데 그 사람들 중에 뽑힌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마하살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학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쭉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누구며 누구며 누구며라고 말하지 않고 누구를 소개해놓고 그 사람은 아버지가 누구고 할아버지가 누구고 그 다음에 증조가 누구고 고조가 누구고 5대가 뭐고 5대조라고 해서 누구고 쭉 소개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에요? 상당한 가문의 사람들이었다. 상당한 가문의 사람들이 어땠다? 희생적으로 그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으면, 굳은 일이 있으면 어때요? 서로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대단한 가문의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나서서 어떤 해야 될 일들을 꼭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그래서 자랑스럽기 때문에 아버지만 소개해도 누구 아들이라고만 해도 좋을 텐데 누구 할아버지, 3대조가 누구고 4대조가 누구고 너무 자랑스러운 인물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들을 거창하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위 사람 중에는 계속 아까 우리 나오죠. 어떤 지도자들이 나오고 제사장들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유다 지파가 나오고 베냐민 지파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 또 레위 사람이 나오고 이렇게 계속 어떤 나름대로 지도층들이 솔선수범해서 이 일을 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디와 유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야이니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 아까 용사로서 지키는 사람들이 있고 또 성전에서 하는 일들이 있고 성전에 또 여기 하는 사람들 이렇게 서포트하는 사람들이 있고 다시 무엇을 10장에 의해서 뭘 견고하게 하고 있어요? 성전을 견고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마땅히 하나님께 할 일이 뭔가를 이들이 알고 그 일을 감당할 사람들을 뽑아서 지금 그들이 이런저런 일을 감당하고 있고 그들의 명수가 몇 명이나 되는가를 지금 계속 소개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장의 말씀과 11장의 말씀이 전혀 상반된 말씀이 아니라 이어지는 말씀이야. 우리가 다시는 성전을 어떻게 하지 않겠다? 버려두지 않겠다 그랬잖아요. 버려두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잘 성전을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지역에 살았고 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지금으로 말하면 각 지방도 지금으로 말하면 지방자치제의 장들을 세워서 통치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교회입니다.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지금으로 말하면 찬양대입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그리고 이제 마을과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는 백성들을 25절부터 소개합니다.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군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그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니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딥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기도 했다는 말씀을 마지막 36절에 소개하면서 이들이 어디에 흩어져 살게 되었는가를 쭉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결론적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마다 다 내가 살고 싶은 데가 있어요. 여러분들 특별히 시골에 귀촌에 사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그 집 잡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곳을 돌아다녔다는 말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산이 좋아서 뭐가 좋아서 뭐가 좋아서 여기 겨우 어렵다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살고 싶어. 사람들은 막 어디든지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살라고 해놨어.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우리 아이들에게 좋을까? 이렇게 다 위주의 삶을 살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집을 지어도 대부분 다 어떻게 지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해가 뜨는 쪽으로 집을 지어요. 집의 방향을 잡아요. 동쪽을 향하든가 남쪽을 향하든가 동남쪽을 향해서 집을 지어요. 우리는 이제 여기 앞부분은 동쪽을 향하고 있지만 우리 전체적 넓은 쪽은 다 북쪽을 향해서 우리 집 늘 추워요. 남쪽에 산이 가로막고 있어요. 여기 같은데 이쪽은 남쪽이에요. 이쪽은 서쪽이고 여러분 등 뒤쪽은 이제 동쪽인데, 그래서 여기는 해가 쓱 그냥 인사만 하고 지나가요. 그래서 살기가 굉장히 불편해. 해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이쪽 동네 보면 전부 여기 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좌측은 집이 전혀 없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위에 반원의 집 그쪽에 하나만 있고 집 두 채만 있어요. 나머지는 전부 저 개울 건너 이 오른쪽에 있는 거야. 왜? 다 뭘 보려고? 해를 보려고. 남쪽을 다 보려고. 이쪽 남쪽에서 보는 해를 보려고 전부 이 개울 건너편에 다 집이 있는 거야. 왜 이쪽이 남쪽이니까. 우리는 그렇게 지어요. 해가 드는 쪽으로 집을 지어요. 모두가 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군에서 갔다 와서 다 아시겠지만 밖에 나가서 산속에 들어갔는데 길을 모르겠어. 이제 나침반도 없어. 동서남북이 어딘지 모르겠어. 그럼 뭘 보고 알아요? 나무를 보고 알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가지가 똑같이 뻗치지 않아. 가지가 해 쪽으로 더 많이 뻗쳐 있어. 가지가 많이 뻗쳐 있어. 아, 이쪽이 남쪽이구나. 알아. 무덤을 쓰면 보면 무덤 입구가, 무덤을 이렇게 모양이 있잖아요. 이렇게 앞뒤가 있잖아요. 이렇게 앞뒤가 보이는 이쪽이 남쪽이야. 그래서 무덤의 모습을 보고 동서남북을 알고, 또 나무 가지를 보고 동서남북을 보고, 그렇게 해서 동서남북을 찾아서, 왜냐하면 숲 정글 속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방향을 찾아서 내가 가고자 하는 가는 거야. 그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은 다 모두가 다 그런 쪽으로 봐. 근데 누군가는 또 그렇지 않은 곳으로 가야 한단 말이지. 그래서 선교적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어서 가운데다 먼저 교회를 지어. 그리고 교회를 중심으로 전부 길을 내. 그리고 모두 교회를 보는 쪽으로 문을 내. 그쪽에 동쪽이 됐든 서쪽이 됐든 남쪽이 됐든 북쪽이 상관없이 교회 쪽으로 문을 내서 나는 항상 교회를 바라보고 산다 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야.
응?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다른 거예요. 여기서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살고 싶은 데가 있는 거야. 그럴지라도 어디에 살아야 예루살렘을 잘 지키고 또 예루살렘 주변 동네에 어떻게 살아야 예루살렘의 외침에서 좀 건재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를 다시금 그런 지옥을 받지 않는 그런 견고한 나라로 만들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함께 기꺼이 살 곳을 찾아서 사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모두가 어떤 정말 직업에도 어떤 귀천이 없고 모두가 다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각자 위치에서 사명을 감당하면 얼마나 견고한 나라가 되겠어요. 군에서 이런 말을 해요. 내 위치가 최전선이다. 여기서 조전박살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최전선은 어디를 생각해요? 저 DMZ 155마일만 우리가 최전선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니야. 어디든 내가 서 있는 곳이 최전선이야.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내가 적을 막아야만 내가 우리나라를 견고하게 지킬 수 있는 거야. 아, 우리는 뭐 후방에 있으니까 뭐 너희들만 잘해. 그러면 큰일 나는 거야. 모두 내 위치가 최고 중요한 자리야. 최고 전선이야. 최전선이야. 이런 느낌을 갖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럼 군에 가면 그걸 꼭 해줘요. 여기가 내 위치가 최전선이다. 여기서 조전박살이 막 외쳐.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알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말씀하시는 곳이 어딜까를 생각해서 그곳이 좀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 곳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아멘 하고 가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갈림길에 서 있었잖아요. 그때 롯은 아, 젊은 사람이 좀 양보를 좀 하지. 자기 눈에 좋은 곳을 선택을 해서 그때 막 비옥한 땅을 찾았잖아요. 결국은 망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네가 어디든 선택하건 나는 너의 반대쪽을 선택할 테니 너부터 선택해라. 일반적으로 우리는 선택할 때 애들부터 선택해, 어른부터 선택해요? 어른부터 선택을 해야지. 응? 어른부터 선택. 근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디든 제일 좋은 곳은 어디냐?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이 제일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제일 좋은 곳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인정하신 곳이 제일 좋은 곳이야. 사람은 이것저것 따지지만 아니에요. 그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안 좋다고 딱 집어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곳이 제일 좋은 곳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기 우리 아까 처음에 들어와서 찬양 인도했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찬양 인도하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게 행복한 거야. 그게 지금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뭐 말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막 함께하면 더 좋겠지. 근데 그것보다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냐 하나님 인정하시지 않냐가 중요한 거지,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순간뿐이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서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